네, 요즘에 스마트폰 그 이름 그대로 참 똑똑해졌습니다. 이런 스마트폰들과 다른 아이티 기기가 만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? 한정훈 기자가 신개념 아이티 기기들을 소개합니다.
스마트폰 동영상이 차량용 내비게이션에서 동시에 재생됩니다. 운전 중 도착한 스마트폰 문자도 큰 화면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화면을 차량용 모니터에 그대로 복사해 전송해주는 기기인데 운전자들에게 최고 인기입니다. 스마트폰 내비게이션 등 스마트폰의 각종 기능을 자동차 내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.
내비게이션 앱뿐만 아니라 영화, 음악 등의 게임 같은 모든 그 스마트폰에서 구현되는 것들은 다 구현이 가능합니다.
요즘 스마트폰과 다른 기기가 만나 새로운 기기로 변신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처럼 보이지만 카메라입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폰과 카메라의 장점이 합쳐진 일명 스메라. 사진 찍는 것은 기본, 인터넷은 물론 다양한 스마트폰 앱도 깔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음성과 문자 중심의 통신에서 이제는 이미지와 영상으로 서로 소통하는 비주얼 커뮤니케이션을 가능하게 합니다.
점점 깐깐해지고 있는 소비자들의 안목이 신개념의 기기를 탄생시키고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한정훈입니다.